안녕하세요. <laughs> 이번 영상은 제가 사실 뷰티 채널은 아니긴 하지만 많이들 댓글로 문의를 주셨던 헤어스타일링 영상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커트는 우선 제가 장나라님의 사진을 들고 가서 레이어드 컷, 중단발 레이어드 컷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냥 그 사진을 보여주시니까 중단발 레이어드 컷이다 해주셨고, 펌은 하지 않았어요. 펌은 하지 않고 매직도 아마 한 요 정도만 남아있는 상태고, 제 머리가 되게 얇고 축 처지는 모발이라 깔아앉는 머리가 싫어가지고 고데기를 사용하지 않고 에어랩을 아주 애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신혼 때 결혼할 때 선물을 받아서 이렇게 까질 정도로 쓰고 있거든요. <laughs> 지금까지 정말 잘 쓰고 있는데 저는 예전 버전이라 이 방향이 있고 또 다른 방향이 또 한 개가 더 있어요. 근데 그거를 교체하지 않고 이거 한 개로 이 머리 스타일링 끝낼 수 있는, 하나로 종결시킬 수 있는 <laughs> 스타일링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제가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말리고 나면 제 머리 상태인데요. 볼륨감이 좀 없고 축 처져 있어서 얼굴이 좀 캥해 보이네요. <laughs> 에어랩은 물기가 있어야 스타일링이 좀 더 잘 돼서 머리를 적시고 왔습니다. 먼저 가운데를 중심으로 섹션을 두 개를 잡는다고 생각하고 왼쪽 먼저 해줄 건데 안쪽 머리를 조금씩 나눠서 스타일링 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에어랩을 안쪽으로 넣고 들고 있는 머리카락의 안쪽 부분을 조금씩 버려주면 돼요. 그러면 에어랩이 머리카락을 잽싸게 말아주는데 이때 수직으로 말아줘야 되는 게 포인트거든요. 이게 약간 각도가 생기면 웨이브가 S컬이 생기더라고요. 이렇게 동그란 컬이 생겼죠? 이거를 똑같이 반복하면 되는데 마지막에 다 말아주고 손으로 한번 컬을 풀어서 자리를 잡아줘요. 좌우가 굉장히 다르죠? 여기서 따로 배럴을 방향을 바꾸지 않고 오른쪽 머리를 왼손으로 잡아줘요. 아까랑 똑같은 방법으로 조금씩 조금씩 내리면서 머리 스타일링을 하면 됩니다. 밑에 컬은 뽕실뽕실 해줬으니까 위에 정수리 볼륨도 살려줄게요. 정수리 쪽 섹션을 나눠서 안쪽에 에어랩을 넣어서 정수리보다 좀 더 넘어간다는 느낌으로 볼륨을 넣어주는 거예요. 볼륨감 장난 아니죠? <laughs> 반대편도 똑같이 해주면 되고, 앞머리는 그냥 전체적으로 바람에 앞머리를 맡겨준다는 느낌으로 뽕을 넣어주고 있습니다. 너무 처지는 느낌이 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옆 볼륨도 넣어주고 있는데 귀 위쪽 머리를 들고 에어랩을 넣은 다음에 바람을 쐬어주면 됩니다. 되게 간단한데 확실히 공기가 들어가면서 옆이 뽕실뽕실해지죠? 이렇게 옆에 볼륨까지 만들고 자리를 잡아주면 끝이 납니다. 꽤나 뽕실뽕실해졌죠? <laughs> 생각보다 되게 시간도 얼마 안 걸리고 예쁘게 스타일링 할 수 있으니까 한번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그래도 재미있게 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댓글도 꼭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